안녕하세요. 홍익희의 경제산책 여러분. 저는 경제산책 채널 담당 PD 박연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홍익희 교수님과 구독자분과 함께 유대인 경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교수님께서 PPT를 준비해 오셔서 일방향 형식의 강의를 진행해 주셨는데 오늘 이번 코너를 통해서는 저희 양방향 소통을 진행을 하면서 산뜻하게 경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 손님을 초대했는데요. 교수님의 열성 팬이라고 하십니다. 태윤호 님이신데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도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40대 태윤호라고 하고요. 홍익희 교수님을 21년 1월 TVN 방송부터 지금까지 팬이 되어서 책도 구매하고, 네, 대표, 오늘 교수님한테 오늘 첫 번째 사인도 받았고요. 네, 앞으로 많이 좀 가르쳐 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소개 감사합니다. 특히 태윤호님께서는 유대인 기업 이슈와 또 유대인의 자본 흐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신다고 하셨어요.
네네네.
사실인가요?
네. 얘기하면은 길긴 하지만 간단하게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홍익희 교수님 덕분에 제가 책을 읽게 되었고요. 첫 번째는 제가 난독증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한 권을 정독을 못하는 그런 특징을 좀 가지고 있는데, 그걸 극복하게 된 계기의 출발점이 홍 교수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TVN 방송의 그 암호화폐 관련된 CBDC 관련된 디지털 화폐에 대한 미래에 대한 부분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때 금과 비트코인이 20년부터 디커플링 되는 그 영상이 저는 머릿속을 지금도 스쳐가고 있거든요. 그 차트가 제 인생의 모든 변곡점, 전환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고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일론 머스크라든지 뭐 도지코인이라든지 각종 암호화폐 산업들이 발달하는 걸 보면서 이 이면에는 과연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가 관찰하고 싶었던 가장 큰 이슈였습니다. 그때 홍익희 교수님께서 그 모든 시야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걸 통해서 제가 그러면은 어떤 코인이 어떤 기업들과 연결이 돼 있지? 그런 그림에서부터 출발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작게 유튜버를 조금 시작했으나 그 구독자분들과 같이 매치업을 하다가 책을 하나 <laughs> 또 쓰게 됐고, 코인에 관련된 책을 처음으로 쓰게 됐고, 그 구독자분들과 같이 유대인에 관련된 부분을 공부하다가 결국은 홍익희 교수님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느낌을 가장 많이 받았고, 지금도 이 자리가 네, 개인적으로 <laughs> 너무 영광이고요. 앞으로 많이 공부하고 배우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와, 책까지 내시고 또 유튜브를 운영하시면서 구독자분들과 같이 유대인 경제 공부를 하신 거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와, 너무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오늘 주제로 유대인 기업 중에 스타벅스 기업을 준비해 왔어요. 그래서 유대인의 스타벅스 커피 신화 주제를 준비했는데 교수님께서 쓰신 칼럼을 기반으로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첫 번째 주제에 대해서 그럼 본격적으로 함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커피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죠. 커피를 주도한 역사적 집단이 유대인들이에요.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면 예전에 커피는 아라비아 지방, 특히 예멘의 유대인 공동체가 한 3만 명 정도 살고 있었는데 예멘의 유대인 공동체가 아라비아 반도의 커피, 그 다음에 심지어는 아프리카 대륙 이디오피아의 커피 같은 걸 모아서 독점적으로 수출했습니다. 그들이 수출을 하면서 그 원두 씨앗이 바깥에 나가서 발아되는 걸 막기 위해서 그거를 원두를 다 볶아가지고 바깥에 나가서는 싹이 못하게끔 해가지고 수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볶은 커피콩으로 먹는 그 이유가 그때서부터 수출 당시서부터 커피를 볶아서 그들이 수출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게 여러 그 항구를 통해서 수출이 되다 보면 통제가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들은 수출 항구를 모카 한 항구로 이렇게 제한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 난 모든 커피도 예멘 밑에 있는 모카 항구로 다 집합을 시켜서 거기다 모카라는 도장을 찍어가지고 그걸 유럽과 세계에 다 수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당시 유럽 사람들은 커피 부대자루에 모카라고 찍혀서 오니까 그들은 그거를 갖다가 그냥 모카라고 불렀어요.
커피를 모카라고 이해를 한 거네요.
네. 그래서 모카 커피의 유래가 그때서부터 시작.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유럽 사람들은 그게 모카인 줄 알았어요. 이름이. 그래서 이제 모카 커피가 이제 유명해진 거고, 그 다음에 그거를 수입하는 사람들도 처음에는 베네치아 유대인들이 예멘의 동족들과 끈을 맺어가지고 베네치아에서 이제 독점 수입을 해서 그게 이제 유럽으로 퍼지게 됩니다.
사실 그 전에 십자군 전쟁 때 지금 터키 쪽으로 해서 들어온 것도 있는데, 이렇게 무역으로 제대로 들어온 거는 베네치아 유대인 상인들을 의해서 이제 처음으로 들어왔어요. 그때서부터 커피의 유통의 독점은 유대인 집단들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특성이 뭘 하더라도 제조업이나 소매 판매 쪽에는 손을 대지 않습니다. 그들은 유통을 장악해. 유통을 장악함으로써 제조하는 쪽이나 판매하는 쪽에도 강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이렇게 해서 커피가 아랍 세계에서 이제 유럽 세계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전파되기 시작하는데, 사실 아랍은 우리가 무함마드로 대표되는 거기는 이슬람 세계고 서구는 이제 기독교 세계인데, 사실은 커피는 이슬람 세계에서 그들이 율법 공부를 하다 졸릴 적에 졸음을 깨기 위해서 먹는 이제 각성 약의 일종으로 이제 발전하기 시작한 거고, 기독교에서는 오히려 와인이 종교를 대표하는 술로서 이게 주님의 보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성찬식을 하면서도 이제 와인을 먹게 되는데, 그래서 기독교를 상징하는 음료는 원래는 와인이에요. 그리고 이슬람은 커피인데, 그리고 이슬람에서는 와인은 오히려 사람을 취하게 만들어서 이성을 뺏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슬람 세계에서는 혐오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오히려 커피가 기독교인의 음료 비슷하게 이제 바뀐 형태고, 그 다음에 아랍 세계의 그 유대인 공동체와 그 서구 세계의 베네치아 유대인 공동체가 이제 서로 이렇게 그 커피를 주고받았는데, 사실은 이런 커피라는 상품뿐만 아니라 모든 금융 기법도 아랍에 있는 유대인 공동체와 서구에 있는 유대인 공동체 간의 신용을 기반으로 한 거래에서부터 금융기법들이 발달을 합니다. 즉, 과거에는 모르는 사람끼리는 신용거래나 환어음거래나 수표거래를 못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탈무드에 기반한 공동체 간의 신뢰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외상거래나 환어음거래나 수표거래가 됐어요. 그래서 원래는 수표나 환어음이 아랍 세계의 유대인 공동체에서 발달했는데, 이제 이게 서구로 넘어오는 계기가 되고,